우리 그 전에 배웠던 게 우리 이제 사이값의 정리라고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사이값의 정리. 그치? 그거랑 좀 개념이 달라요. 사이값의 정리는 목적이 정확하게 있었지. 뭐였어요? 근을 구하지 않고 구간 안에서 근이 생기는지를 좀 확인하고 싶은 거였잖아. 그쵸? 그 얘기는 뭐였냐면 양수에서 음수로 떨어진다면 반드시 0을 한번 지난다, 이 얘기지. 적어도. 이해되십니까? 그죠? <coughs> 봐요. 자, 그러면 이제 평균값의 정리라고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게 될 내용, 두 번째 내용은, 오늘 배우게 될 내용은 평균값의 정리입니다. 평균값의 정리는 사실은 뭐 시험 문제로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내용은 아니에요. 그죠? 시험 문제에서 많이 등장하진 않지만 혹시라도 나중에 여러분들이 수리논술을 다루게 된다면 좀 많이 볼 내용이 될 수도 있어요. 수리논술에서 좀 나오는 유형이기 때문에 좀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 자, 첫 번째 롤의 정리라고 있습니다. 롤. 롤이 누군데? 롤이 누군지 모르겠어. 롤이 누구야? 자, 봐요. 자, 롤의 정리는, 자, 조건부터를 봅시다. 그냥 체계적으로 연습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뭐냐면 닫힌 구간. 닫힌 구간이라고 안 쓸게요. 이렇게 쓸게요. 여러분들 헷갈리니까. 그렇죠? A에서부터 B까지 연속이어야 돼요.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어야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닫힌 구간에서 연속, 양 끝점은 선생님이 이렇게 등호가 포함되어 있어서 그래프를 끊었을 때 양 끝점은 불연속점이라고 보지 않는다 그랬죠. 구간이 정의됐을 때는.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흐름만 좀 잘 익히시면 돼요. 이거는. 그 다음에 열린 구간에서 미분이 가능하면 뭐라고요? 열린 구간에서 미분이 가능하고 연속이고 미분이 가능하다고 돼 있어요. 맞습니까? 연속이고 미분이 가능하다면 결론이 이렇게 나옵니다. F prime 미분 가능할 때, 세 번째 이렇게 쓸게요. FA가 FB라면 이면, 맞아요? A와 B 사이에서 뭐라고요? A와 B 사이에서 F'C가 0인 C가 A와 B 사이에서 반드시 하나는 존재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롤의 정리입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 잘 봐. 그냥 그림으로 딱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 A에서부터 B까지 연속이야. 여기가 A라고 하고요. 여기를 B라고 할게요. 자, 그 다음에 A와 양끝점 미분이 불가능하죠. 그죠? 좌미분계수가 없고 여기는 우미분계수가 없으니까. 그럼 열린 구간에서 A, B 사이에서 미분이 지금 가능하다고 할 때, 부드러울 때, 스무스할 때, 뾰족하지 않을 때 A 값과 B 값의 함수값이 동일하답니다. FA는 FB래. 이 얘기를 좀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두 점의 위치가 높이가 같은 겁니다. A에서의 함수값과 B에서의 함수값이 같다면 이때 A로부터 B까지의 평균 변화율이 얼마야? 0이죠? A로부터 B까지 평균 변화율이 0이잖아요. 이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B-A분의 FB-FA 평균 변화율이 0이 나올 수밖에 없지. 당연히 높이가 똑같은데. 안 그래? 1월 달에 몸무게가 선생님이 60kg였어요. 안 믿겠다는 표정인데? 지금 몇 월이에요? 9월이죠. 9월 달에 선생님 몸무게 60kg입니다. 그럼 졸라 쪘다 졸라 빠졌다 다시 원상복귀했어. 그러면 1월에 60kg였고 9월에도 60kg니까 몸무게 변화율은 있어요? 없어요? 빵이란 얘기가 되겠죠. 어쨌든 이렇게 됐다는 얘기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평균 변화율이 0이라면 이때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순간 변화율을 반드시 하나는 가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십니까? 어? 이게 이제 뭐 최대 최소를 가지고 최대 최소의 정리를 가지고 만드시면 되긴 하는데 일단은 당장은 그냥 이렇게만 받아들여도 무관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연한 게 A로부터 B까지 이거랑 평행한 접선이 적어도 하나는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 자, 그냥 선생님이 수식적이 아니라 직관적 이해를 할게요. 야, 미분이 가능하다는 건 꺾이지 않았다는 얘기거든. 그죠? 무조건 곡선으로 연결해 줘야 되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치? 그러면 어쨌든 순간 변화율이 양수였다가 음수로 떨어지더라도, 그치? 그죠? 순간 변화율이 양수였다가 0으로 떨어지게끔 그린다면 당연히 뭐를 하나 만들어낼 수밖에 없어? 0을 하나 만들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순간 변화율이 적어도 하나는 생깁니다. 알겠죠? 가장 단순하게 곡선을 연결한다면 이거고, 그쵸? 0인 순간 변화율 두 개 만든다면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세 개 만들 수 있습니까? 세 개 왜 못 만들겠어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죠.
자, 됐죠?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롤의 정리는 A에서부터 B까지 닫힌 구간에서 연속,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할 때 함수값이 서로 같으면 순간 변화율이 0인 점이 반드시 A, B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는 발생한다. 됐습니까? 자, 옆에 증명 있죠? 증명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clears throat> 그죠? 지워도 되겠죠? 오케이. 자, 그냥 논리적인 구조만 좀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평균값의 정리라고 돼 있어요. 평균값의 정리. 사실 여기 봐요. 잠깐만 봐봐. 뭐 여기서는 구조가 순서가 바꿔놔서 롤의 정리를 먼저 썼는데, 원래 예전에는 평균값의 정리를 쓰고 평균값의 정리 안에 롤이 나옵니다. 이건 뭐냐면 똑같아. 뭐냐면 첫 번째 평균값의 정리는 A에서부터 B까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어야 되고요. 두 번째, A가 X, B 사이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되고요. 그죠? 부드럽다는 얘기지. 곡선으로 연결. 아, 물론 얘들아, 직선일 수도 있어. <laughs> 두 점이 직선으로 연결될 수 있어. 그러면 모든 순간 변화율이 0이거든요. 그쵸? 모든 점에서 순간 변화율이 0이기 때문에 저런 건 사실 의미가 있는 건 아니니까. 이 상태에서 세 번째, 잘 봐. 요때 B-A분의 FB-FA가 순간 변화율이라고 할 때요. 봐요. B와, 그러니까 AB 양 끝점을 가지고 만든 평균 변화율이잖아요. 얘가 뭐라고요? 평균 변화율이고, 이 평균 변화율과 일치하는 순간 변화율인 이 C가, 이 C점이 A에서부터 B 사이에 C값이 반드시 존재하게 돼 있다. 이 얘기입니다. 예? 선생님 똑같은 얘기 아닙니까? 똑같은 얘기긴 해. 그러니까 얘가 좀 더 포괄적이야. 왜냐면 쟤는 조건이 뭐였어요? FA랑 FB가 같다는 얘기잖아요. 순간 변화율이 0인 걸 말해주는 거고, 얘는 지금 순간 변화율이 0이 아니더라도, 즉, 잘 봐요. 이렇게 돼 있을 때, 그럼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면 얘들아, 평균 변화율이 이거란 말이에요. 그죠? 평균 변화율이 0이 아니지. 맞아? 그럼 이때 A로부터 B까지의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즉 평행한 접선이 적어도 몇 개는 생긴다? 하나는 생길 수밖에 없다. 이게 바로 평균값의 정리입니다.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순간 변화율이 반드시 생긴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걸 정리로서 사용할 때 고민해야 되는 건 이런 겁니다. 여기 이 흐름을 잘 사용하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 흐름을 조금만 연습하시면 좋겠어요. 알겠죠? 연속이고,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뭐야? 열린 구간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면, 맞습니까? 평균 변화율과 똑같아지는 순간 변화율이 뭐야? 적어도 하나는 생긴다. 지금 이해되십니까? 됐어요? 자, 이렇게 그냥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알겠죠? 나중에 선생님이 이걸 조금 심화해서 따로 한번 정리해 주도록 하긴 할게요. 알겠죠? 증명부터 해서 싹. 오늘은 이걸 가지고 설명을 하게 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늘 여기까지 이거 정리하고 일단 넘어갈게요. 지워도 되죠? 자, 여기 봐요. 자, fx는 x제곱 마이너스 4x 1에서부터 3 사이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상수 c의 값을 구하랍니다. 자, 이 얘기 뭐냐면 여기 봐요. 자, 지금 첫 번째, 그러니까 롤의 정리였죠. 롤의 정리 스타트는 첫 번째 뭡니까? 닫힌 구간에서 연속인지 확인해 보세요. 연속 맞습니까? 그쵸? 얘 지금 뭐야? 다항함수잖아. 2차 함수죠. 연속입니다. 연속 오케이. 맞아? 그럼 두 번째, 열린 구간 1에서부터 3까지 미분이 가능합니까? 다항함수잖아. 미분 가능 오케이. 그죠? 미분 가능. 무조건 미분 가능. 그죠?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F1이 F3이니 평균 변화율이 0이어야 롤의 정리가 성립하죠. 1 대입하니까 얼마입니까? 1-4는 9-12 성립해요? 오케이. 아, 그럼 무조건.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선, 아하, F'C가 2x-4잖아요. 얘가 0인 시점이 생긴다 이 얘기 아니겠어요? 그죠? 따라서 이때 x는 얼마? 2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C값은 2. 그쵸? 반드시 뭐야? 순간 변화율이 0인 점이 어디 사이? 1과 3 사이에서 반드시 나오게 돼 있어요. 알겠죠? 그 얘기입니다. 됐죠? 넘어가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fx는 이렇게 돼 있어요. x제곱 플러스 1에 대해서 닫힌 구간이라고 돼 있어요. 마이너스 1에서부터 2까지 평균값의 정리를 만족한답니다. 그죠? 평균값의 정리도 첫 번째 마찬가지. 1에서부터 마이너스 1에서부터 x가 2까지 뭐예요? 연속입니까? 연속이죠. 뭐 다항함수잖아. 2차 함수잖아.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이너스 1에서부터 x가 2 사이에서 미분이 가능합니까? 미분 가능하죠 뭐. 다항함수니까.
맞아? 미분 가능해요. 그럼 세 번째 뭐 찾아야 돼? 평균 변화율 찾아야죠. 2 마이너스 1 F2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죠. 자, 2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분모는 3분의 F2가 얼마입니까? 5냐? F2 5죠? 그럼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 얼마예요? 2인가요? 빼기 2. 그럼 얼마? 3. 자, 이게 뭐라고요? 평균 변화율이야. 그치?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 돼요? 평균 변화율. <laughs> 사실 나도 7시 반에 안 일어났나 봐요. 1입니다. 이게 뭐라고요? 평균 변화율. 집중하고 있나 본 거야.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 됐어요? 됐니? 오케이. 따라서 F'C가 1인 C가 어디 사이에서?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서 반드시 하나 이상 존재한다. 그죠? 그럼 우리 미분해야죠. F'X가 얼마입니까? 2x. 2x가 1이 나오는 순간 x가 얼마? 2분의 1에서 생기네요. 맞습니까? 따라서 c는 뭐라고 쓰면 돼? 2분의 1이요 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게 바로 뭐예요? 평균 변화율의 정리, 평균값의 정리. 그죠? 됐습니까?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